묵상 기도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도 단잠을 깨우시고 새날을 우리에게 은혜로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생명의 기쁨을 마음속에 느끼는 오늘 되게 하옵소서. 한 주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우리 삶 가운데 아로 새겨지는 날 되게 하옵소서. 예배 시종을 주님께 의탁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83장입니다. 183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엄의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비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엄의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철 따라 우로를 내려 목이 무성하리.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찾습니다. 구약성경 에스더서 6장 1절부터 14절까지 말씀. 제가 갖고 있는 성경 755면에 있습니다. 에스더서 6장 1절부터 14절 저와 한 절씩 교독합니다. 그날 밤에 왕이 잠이 오지 아니하므로 명령하여 역대 일기를 가져다가 자기 앞에서 읽히더니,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모르드개가 고발하였다 하였는지라. 왕이 이르되 이 일에 대하여 무슨 존귀와 관직을 모르드개에게 베풀었느냐 하니 측근 신하들이 대답하되 아무것도 베풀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왕이 이르되 누가 뜰에 있느냐 하매 마침 하만이 자기가 세운 나무에 모르드개를 달기를 왕께 구하고자 하여 왕궁 바깥뜰에 이른지라. 측근 신하들이 아뢰되 하만이 뜰에 섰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들어오게 하라 하니 하만이 들어오거늘 왕이 묻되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는 사람에게 어떻게 하여야 하겠느냐. 하만이 심중에 이르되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시는 자는 나 외에 누구리요 하고 왕께 이르되 왕께서 사람을 존귀하게 하시려면 왕께서 입으시는 왕복과 왕께서 타시는 말과 머리에 쓰시는 왕관을 가져다가 그 왕복과 말을 왕의 신하 중 가장 존귀한 자의 손에 맡겨서 왕이 존귀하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사람에게 옷을 입히고 말을 태워서 성중 거리로 다니며 그 앞에서 반포하며 이러기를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시는 사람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라 하게 하소서 하니라. 이에 왕이 하만에게 이르되 너는 네 말대로 속히 왕복과 말을 가져다가 대궐문에 앉은 유다 사람 모르드개에게 행하되 무릇 네가 말한 것에서 조금도 빠짐이 없이 하라. 하만이 왕복과 말을 가져다가 모르드개에게 옷을 입히고 말을 태워 성중거리로 다니며 그 앞에서 반포하되 왕이 존귀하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사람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라 하니라. 모르드개는 다시 대궐문으로 돌아오고 하만은 번뇌하여 머리를 싸고 급히 집으로 들어가서 자기가 당한 모든 일을 그의 아내 세레스와 모든 친구에게 말하매 그중 지혜로운 자와 그의 아내 세레스가 이르되 모르드개가 과연 유다 사람의 후손이면 당신이 그 앞에서 굴욕을 당하기 시작하였으니 능히 그를 이기지 못하고 분명히 그 앞에 엎드러지리이다. 아직 말이 그치지 아니하면서 왕의 내시들이 이르되 하만을 데리고 에스더가 베푼 잔치에 빨리 나아가니라. 아멘. 오늘 저는 상황 역전 하나님의 은혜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수십 년 전부터 이 시대를 가리켜서 개인 PR 시대다라고들 했습니다. 스스로 자기를 알리고 스스로 자기를 홍보해야 살아남는다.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도태되고 뒤처지게 되어 있다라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죠. 그래서 사람들은 자기를 과시하기 원했고 어떻게 해서든지 주변 사람들에게 세상에 그리고 자신을 어떻게 하면 더 포장해서 알릴까 그렇게 힘을 쓰게 됩니다. 그런 추세에 기름을 부은 것이 인터넷의 급속한 발달이었죠. 그리고 개인 SNS의 발전이 뒤따르게 됩니다. 요즘도 한참이죠. 이제 페이스북이 요즘은 조금 덜한데 한참 때는요, 한 10여 년, 20여 년 전만 해도 어떻게 하면 페이스북에 자신의 일상생활을 오픈할까 사진이랑 모든 것 올리기를 즐겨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것 하지 않고는 하루에 뭔가 빠진 것 같이 허전해하는 사람들이 많았죠. 요즘 트위터나 인스타그램 또 개인 블로그 등을 통해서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자기를 홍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우리가 그런 SNS 매체를 접하다 보면 과연 어디까지가 진실일까? 야, 이건 너무 과하게 꾸며진 이야기 같아. 이거는 너무 심한 것 같은데 라는 의구심을 가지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기를 있는 그대로 드러내기보다는 어떻게 하죠? 조금 더 포장합니다. 보기 좋게, 예쁘게, 그렇게 위선으로 그 이야기를 과장하기를 좋아하고 없던 이야기까지 꾸며서 그렇게 올리지만 어떻게 되죠? 결국 거짓 그리고 위선, 그것은 시간이 지나면 민낯을 드러내게 돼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거짓되고 과장된 홍보를 하지 않아도 진실에 입각한 입소문을 타게 되면, 야, 저 사람 이러이러했대, 저 사람 훌륭한 것 같아, 저 사람 진짜 진국이다야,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저 집 맛집이다 소문나기 시작하면 사람들에게 각인되고 알려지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기 손으로, 자기 입으로, 자기 스스로 홍보하는 것은 바람 빠진 풍선꼴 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내가 아닌 상대가 나를 존중해주고 높여줄 때 그때가 진짜이라는 것입니다. 나아가서 우리 그리스도인들, 성도들도 세상이 아닌, 내가 아닌 하나님께서 나를 높여주실 때 그게 진짜 존귀함 받게 되는 것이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모르드개가 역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에스더 2장에서부터 쭉 보면 이 모르드개는 왕을 위해서, 오늘 이 왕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큰 공을 세운 사람이었습니다. 어떤 일을 했습니까? 기억하실까요? 대궐 문 앞에 문지기로 일하면서 빅단과 데레스라는 사람들이 왕을 암살하기 위한 음모를 꾸밉니다. 근데 우연히 그 이야기를 모르드개는 듣게 됩니다. 그리고 모르드개는 그 일을 사전에 맞게 그렇게 이야기를 전합니다. 이 일이 사실로 드러나게 되면서 빅단과 그리고 데레스는 화를 당하게 되었죠. 근데 보통 이런 일을 하면 왕을 살린 사건 아닙니까? 나라에 큰 공을 일으킨 사건 아닙니까? 그러면 저 사람에 대해서 막 이렇게 고발한 이야기지만 높이 그리고 존귀하게 해서 적지 않은 상을 내립니다. 큰 상을 내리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모르드개는 그 일에 대한 보상을 받았습니까? 받지 않았습니까? 안 받았어요. 오히려 역으로 하만이 모르드개와 에스더와 그리고 모든 유대인들을 죽이려는 음모의 중심에 주인공처럼 떡하니 서게 됩니다.
모르드개와 에스더가 앞에 나와서 아, 이거 우리가 했습니다. 내가 했습니다. 우리가 행했으니까 우리를 살펴주시고 살려주십시오. 탄원하고 있습니까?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안 했습니다. 오히려 자신들이 한 과거에 한 일을 까마득히 잊은 것처럼 생활합니다. 그리고 묻어둡니다. 근데 진짜는요, 그렇게 묻혀집니까? 아니에요. 시간이 지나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모르드개와 에스더는 자신들이 행한 일이 그렇게 칭찬받을 만한 일 아니라고 생각하고 그냥 내 할 일 했을 뿐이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왕의 궁궐 지키는 문지기로 있으면서 뭐 이거 이런 나쁜 이야기 듣는 건 당연히 내가 해야지, 당연히 해야 되는 일이었기 때문에 별로 그렇게 우쭐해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섭섭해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한참 지났습니다. 어느 날 왕이 잠이 오지 않아요. 오늘 본문에 읽어보니까 밤을 뒤척입니다. 이리 뒤척 저리 뒤척 하다가 역대 궁중일기를 신하들을 시켜서 읽게 합니다. 이보게 자네 뭐 언제쯤 있었던 이야기를 한번 나에게 들려주겠나. 그 이야기를 가만 듣다 보니까 자신도 가물가물하게 잊고 있었던 지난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게 뭐죠? 바로 오늘 빅단과 데레스가 자기를 암살 음모를 꾸몄던 것, 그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일을 모르드개라는 이 신하가 알려줘서 자기가 살 수 있었다는 이야기를 듣게 돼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묻습니다. 이 일에 대해서 모르드개에게 뭔가 후한 상을 내린 게 있어? 이 사람을 어떻게 한 거 있니? 물었습니다. 신하들이 그런 일 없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제서야 왕은 야, 내가 실수했구나. 이렇게 착한 일, 이렇게 소중한 일을 한 사람에게 상을 내리지 않다니 왕은 결심합니다. 그리고 오늘 하만은 절묘한 타이밍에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허락받으러 궁에 들어오는 길이었습니다. 참 절묘한 타이밍이죠. 그때 하만을 불러서 묻습니다. 네가 생각하기에 왕이 가장 존귀 여기는 신하를 어떻게 해야 되겠냐? 하만은 기세 등등하게 이야, 자기를 위한 왕의 계획인다 생각하고 자기에게 말하는 줄 알고 왕의 옷과 왕이 타는 말 왕관 씌워서 백성들 앞에 행진하게 하십시오 라고 말을 해줍니다. 그러자 왕이 그래, 그렇다면 네가 말을 참 잘했다. 지금 나가서 저 문 앞에 있는 모르드개를 그렇게 해주라. 하나도 빠지지 않고 그대로 네가 말한 그대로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행해라 말합니다. 왕의 명령인지라 이게 무슨 일인가 싶고 어리둥절하지만 할 수 없이 하만은 울며 겨자 먹기로 모르드개를 자기가 말한 대로 백성들 앞에 행진하게 그리고 존귀하게 해줍니다. 그게 오늘 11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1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하만이 왕복과 말을 가져다가 모르드개에게 옷을 입히고 말을 태워 성중 거리로 다니며 그 앞에서 반포하되 왕이 존귀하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사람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라 하니라. 우리가 이 일을 통해서 받아야 되는 교훈 하나를 오늘 이 새벽에 잡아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존귀하게 하셔야, 하나님이 높이셔야 그게 진짜라는 사실입니다. 나 스스로, 자기 스스로 자기 입으로 자기의 선행을 칭찬하고 드러내고 높이는 것은 시간 지나면 어떻게 돼요? 거기에 살이 하나씩 둘씩 붙습니다. 그리고 부풀려집니다. 거짓말 될 확률이 큽니다. 하지만 오늘 모르드개처럼 자신이 행한 일에 대해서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묵묵히 그 자리 지킵니다. 묵묵히 교회 지킵니다. 묵묵히 가정에서 아빠 자리, 엄마 자리, 자녀 자리, 부모 자리 지킵니다. 우리 공동체 셀에서 셀원으로, 셀장으로 그대로 지킵니다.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반드시 하나님의 절묘한 타이밍에 그를 높여 들어주십니다. 아멘. 하나님의 타이밍은 그때가 아니라 지금 이때 하만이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왕궁에 입궐하는 그때, 그때 하만 앞에서, 원수 앞에서 그를 높여서 사람들에게 존귀하게 만드는 하나님의 타이밍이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지만 우리는요, 저는 가만 하루를 돌아보면 눈앞에 일어나는 작은 선한 일을 행하고도 당장 칭찬받으려고 하는 일들을, 그런 행동들을 참 많이 하고 있던 것 같습니다. 조금 선한 일하고 조금 하나님 원하시는 일을 했다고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원망하기도 하고 실망하기도 하고 낙심하기도 한다는 거예요. 오히려 사람들에게 내가 할 일에 대해서 스스로 홍보하기를 좋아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을 어떻게 해요? 그냥 하나도 빠지지 않고 가만 눈여겨보고 계십니다.
귀담아 듣고 계시고 하나님 마음에 새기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적절한 타이밍에 하나님이 가장 원하실 때 높이 들어서 존귀하게 여겨주실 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께서 이 선한 일을 알아주시겠거니, 다른 사람은 몰라줘도, 내 가족도 몰라줘도 내가 이렇게 묵묵히 이 자리에 엎드려 기도하는 것, 남편을 위해 기도하고 자녀를 위해 기도하는 것, 우리 셀 가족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 몰라줘도 성실하게 행하는 것 하나님께서 아시겠거니 하나님께서 모든 것, 하나님께 모든 것 맡기고 살아가시는 그런 복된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옛날 다윗도 아버지 이새 집에서 어떻게 했습니까? 양치는 목동이었습니다. 사무엘이 와서 기름 부을 때, 그렇게 세울 때 다윗이 그 자리에 있었습니까? 없었어요. 형들은 다 서서 그렇게 멋진 모습으로 줄 서 있었지만 목동 다윗은 하지 않았어요. 그의 중심은 누구보다도 하나님 사랑 그것 하나였습니다. 그 중심에 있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아시고 하나님의 때가 되매 그를 높여서 다시 기름 부으시고 나는 외모 보지 않고 그 심중을 본다라고 하시면서 이스라엘 왕으로 세워주셨습니다. 40년간 광야에서 왕을 치던 모세 찾아오셨지 않습니까? 40년간 왕궁에서 그렇게 천문학, 인문학, 지리, 모든 철학, PhD를 다 받았지 않겠습니까? 모세가. 그 40년 동안 하나님이 들었으셨습니까? 아니에요. 다시 광야에서 40년 살게 만듭니다. 무명인으로, 아무것도 아닌 사람으로 그냥 그렇게 필부필부로 살게 만드시다가 80이 넘어서 하나님의 때가 되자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을 구해내는데 그 아무것도 아닌 찌들어 있는 모세를 불러 세우지 않습니까? 나 입술 우둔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붙여주시지 않습니까? 아, 하나님, 나 이것도 못합니다. 나 이것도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다 보여주시고 허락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그를 존귀하게 해주셨습니다. 오늘 이 하루 조급한 마음으로 살아가지 마시고 내가 성실하게 행하는 모든 일, 그 성실의 끝에 하나님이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시다는 사실 믿고 신뢰하고 의지하며 하나님을 따라가고 그 섭리와 하나님의 시간을 기다립시다. 행여나 오늘 병상에서 힘겹게 신음하고 계신 성도님 계십니까? 분명히 하나님의 때가 있음을 확신하시고 그 믿음 꼭 부여잡고 오늘도 신음하고 불평하고 아파하는 대신 하나님 손 꼭 붙잡고 오늘도 감사 제목 한 가지 두 가지 찾아내십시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깊은 심중의 울림을 받아들이시는 그런 거룩한 주님의 백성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저희들 단잠을 깨워주시고 오늘 이 자리에 불러주신 이유가 분명히 있음을 잘 압니다. 돌아보면 연약하고 부족하고 허물투성이고 질그릇같이 깨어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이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면 주님 멋지게 쓰임받는 그런 인생 될 줄 믿습니다. 주님, 깨끗하게 청소하고 깨끗하게 소제하겠습니다. 주님께서 들어 사용하여 주시고 주님의 역사책에 이름 남겨 주옵소서. 그렇게 진실되게 살아가는 믿음의 동역자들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